나의 영혼이 언제나 주만 찬양하게 하소서. 찬양하게 하소서. 찬양하게 하소서.
아멘. 김보영 집사님이 로마서 쓰셨습니다. 아주 정성껏 잘 쓰셨습니다. 예. 선물 드릴게요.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옆 사람 한번 반갑게 인사하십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우리 김조은 집사님이 초청해서 오신 새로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로마서 8장은요, 성경 1189장 중에서 가장 빛나는 장이라고 말하는 성경학자들이 많을 정도로 하이라이트입니다. 믿음이 막 흔들릴 때, 우리 몸이 막 의심이 몰려올 때 우리에게 엄청난 힘을 주는 말씀이고, 그 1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야, 이런 놀라운 선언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 믿는 자에게 더 이상 정죄가 없다. 이런 엄청난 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정죄함, 유죄 판결이 없다는 거예요. 형벌이 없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7장에서 죄와 싸우는 성도들의 내적 갈등을 잘 묘사했죠. 예수 믿어서 하나님은 의롭다, 법적으로 의롭다고 하셨다는데 나는 전혀 의롭지가 않은, 맨날 실제 삶에서는 죄와 싸워서 패배하고 넘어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고 탄식했잖아요. 그리고 바로 감사하는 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리로다. 왜냐하면 예수님 십자가 죽음이 이루신 일이 놀랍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믿는 자는요, 예수님 죽으실 때 우리도 죽은 것으로 인정한다는 거예요. 예수와 나와 연합됐기 때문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죽을 때 나도 죽었다고. 그러니까 율법에서 벗어났다는 거예요. 율법이 죽은 사람에게 법적 구속력이 없잖아요. 그래서 정죄함이 없다고. 그러므로 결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다고, 이런 놀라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 죽을 때 우리도 죽었으니까. 그리고 8장에 등장하는 것이 성령님이에요. 2절에 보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 생명과 성령이 역사하는 원리. 법이라고 하니까 잘 이해가 안 가실 텐데 원리라고 해석하면 이해가 좀 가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생명을 주는 성령이 역사하는 원리가 사망을 주는 죄가 지배하는 원리에서 나를 해방시킨다. 예수 믿으면 무엇이 달라지는가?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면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 믿을 때 성령을 주십니다. 성령은 보혜사라. 파라크레토스, 도와주고 보호하고 변호하는 자. 한마디로 돕는 분이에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26절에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여기는 붙잡아준다. 강력히 붙잡을 때 쓰는 말이에요. 강력히 나를 붙잡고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성령이. 과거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 예수 믿기 전에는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면서 죄의 세력이 사망을 주는 죄가 지배하는 원리에 끌려다녔어요. 근데 이제 예수 믿어서 성령의 선물이 성령께서 내 속에 내주하시면 이제 성령이 역사하셔서 이 끌려다니는 이 삶을 끊어내시고 죄가 지배하는 이 삶을 끊어내시고 해방시킨다는 거예요.
서울에 있을 때 기도원을 빌려서 수양회를 했어요. 남자 집사님들이 3박 4일 동안 심심해서 어떻게 사냐, 몰래 술을 갖고 갔어요. 지네끼리. 저녁 집회 끝나면 다 잘 때 함께 모여서 마시자 그랬어요. 첫날 저녁 집회를 끝났는데 남자 집사 몇 명이 은혜를 받은 거예요. 성령을 체험했어요. 고민되는 거예요. 야, 이거 끝나고 만나기로 했는데 어떻게 하지? 아, 약속했으니까 가보기나 하자고 밤에 몰래 나가서 만났어요. 몇 사람이 나와 있어요. 먹자, 먹지 말자 막 토론을 하다가 사온 거니까 한 모금만 먹자. 그래서 마시는데 술 맛이 쓴 거예요. 옛날 맛이 아니야. 양심이 막 찔러. 도저히 못 먹겠어. 그래서 다 땅에 쏟아 부었어요. 성령의 역사가 내 양심을 막 찔러요. 막 술이 싫어지게 만들어요. 생명을 주는 성령의 역사가 사망을 주는 죄의 역사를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셨어요? 은혜 받으면 평상시에 잘 가던 노래방이 가기가 싫어지는 거. 괜히 죄 짓는 자리가 싫어지는 거. 그게 성령이 역사하시는 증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살 것인가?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5절에서 8절 말씀인데 육신을 따르는 자가 있고 영을 따르는 자가 있어요. 육신을 따르는 자라는 늘 생각이 육신의 일을 생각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관심이 늘 세상에 있어요. 한국 사람은 세 가지 목숨 건다 그러잖아요. 차, 먹는 것, 자식. 이 육신대로 사는 아주 전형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문화, 이런 풍습에서 벗어나셔야 돼요. 인도 단기 선교 갔더니요, 거기 인도 델리 수도인데요, 차들이 얼마나 많은지. 근데 그렇게 좋은 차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차가 너무 많으니까 접촉사고가 빈번한데 차 웬만한 거 깨지면 그냥 간다 그러더라고요. 차가 뭐 별 볼품도 없어서 그런지 몰라요. 근데 우리 한국은 좋은 차들이 너무 많이 돌아다녀. 외제차 괜히 접촉사고 내면 보험도 안 되니까 외제차 다니면 피해 다닌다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야, 이게 우리 한국 사람들의 삶의 모습. 이런 삶을 좀 벗어나시기를 바래요.
아멘.
이런 삶의 마지막은 사망이다. 육신대로 사는 삶의 마지막은 사망이에요. 옛날에 한때 유행했던 인생 뭐 있어? 즐기며 살다가 그거 마지막 사망이에요. 그렇게 살다가. 근데 영을 따르는 자는요, 생각이 늘 영의 일을 생각해요. 관심이 영의 일에 있어요. 하나님의 일에 있어요. 늘 관심이. 하나님 나라, 교회, 영혼 구원, 늘 생각이 거기 있어요. 우리 몇 년 전에 강요한 선교사님 모시고 부흥회를 했잖아요. 부흥회 때 참 많은 은혜를 받았죠. 근데 저는 옆에서 3일 동안 같이 새벽부터 아침 식사서부터 시작해서 같이 세 끼가 밥 먹고 같이 숙소까지 가고 막 해서 3일 동안 같이 지내면서 옆에서 강요한 선교사님의 사는 모습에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허름한 양복에 멜빵 가방 메고 다니는 모습이 저한테는 유난히 감동으로 와닿았어요. 아침에 해장국을 그렇게 감사하며 먹고, 그래서 오직 얘기는 오직 성교, 관심은 선교밖에 없어요. 오직 선교 하나. 선교가 그의 삶이고 목적이고 의미고 이거 외에 다른 자랑이 없어. 그러니까 다른 그분은 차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참 이게 여담이지만 여담 안 하는 게 낫겠다. <laughs> 부흥회 끝나고 사례비를 드렸어요. 많이도 아니고. 근데 안 받아. 나는 안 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직접 계속 거부하길래 총무를 통해서 줬어요. 비전스쿨, 아니 여기 비전스쿨 총무를 통해서 줬더니 이런 글을 보내왔어요. 목사님, 이번 부흥회로 제게도 큰 은혜가 있었습니다. 돌아온 첫날부터 주님께서 사례비를 사랑의 교회 부흥과 선교 부흥을 위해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 이영미 총무님을 통해 다시 말씀하셔서 제가 다시 기도했습니다. 혹시 목사님께 부담을 드릴까요? 다시 기도했는데 주께서 다시 사랑의 교회 선교헌금으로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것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니 기쁜 마음으로 사랑의 교회 선교헌금으로 드립니다. 사랑의 교회가 부흥하고 선교 부흥으로 교회와 목사님의 사역이 결실 맺으시기를 저도 함께 헌신하며 드리는 것이니 모두 주님께 순종할 뿐입니다. 부족한 저를 3일 동안 너무 잘 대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교회 부흥이 기쁜 소식으로 늘 뵙기를 빕니다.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사모님께도 감사드린다 말씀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30년 목회하면서 사례비 안 받고 이렇게 부흥회 이렇게 한 분 한 세 분 본 것 같은데, 이런 분들하고 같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게 이게 참 가슴 찡한 감동이더라고요. 영을 따라 사는 사람들, 진실한 사람들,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것이 위로고 힘이고 정말 힘들고 고단한 것을 이기게 하는 시원한 생수 같은 사람들이에요.
아멘.
그런 사람들이 되십시다.
아멘.
할렐루야. 9절에 보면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신다. 이걸 성령 내주라 그래요. 하나님의 영은 성령이고 우리 속에 거한다, 내주니까. 그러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성령이 내주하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는 거예요.
관심이 달라지는 거예요. 생각의 변화가 와요. 과거에는 늘 세상의 육신에 사는 거에 관심이 있다면 이제 방향이 전환돼요. 하나님의 일에 관심을 갖게 돼요. 성령이 오셔서 하는 일에. 그리스도의 길을 걷기 시작하는 거예요. 물론 그 길을 걷다가 넘어지기도 해요. 투덜거리기도 해요. 힘들다고 짜증도 나기도 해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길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 길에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영에 있다는 말의 뜻이에요. 영의 인도함을 받고 있다는 말의 의미예요. 완벽하진 않아요. 시간이 좀 걸려요. 어떤 사람은 빠르게, 어떤 사람은 좀 더디게 오지만, 그러나 그 길에 벗어나지 않고 그 길을 가고 있다는 게 바로 영에 있다는 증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성령이 내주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네.
한번 믿으신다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신 있게 번쩍 들어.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 네, 손 내리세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는요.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내가 예수님이 믿어지고 주님이라 시인하게 된다는 것은 내 이 육신의 완악한 마음 가지고는 안 믿어져요. 성령이 오셔서 내 마음을 부드럽게 하셨고 믿어지게 하셨고 고백하게 하셨기에 내가 예수가 믿어지는 거고 주라 고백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굉장한 은사를 받고 환상을 봐야만 성령이 내주하시는 게 아니고 예수가 믿어지는 사람들, 예수님이 주라고 고백되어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성령께서 역사하신 사람들이에요.
아멘.
이제 중요한 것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있는 거예요. 내 속에 내주에 계신 그 성령님의 음성을 귀 기울이시면서 그분과 내 삶을 동행하면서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내 삶을 매일 하루하루 들여가는 것. 이게 필요한 거예요. 이게 훈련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매일 삶 시작하기 전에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관심을 영적인 일에, 하나님의 일에 두시기를 바라요. 그게 시작이에요. 성령 따라 사는 삶은 참 축복된 삶이에요. 율법을 이루는 삶이에요. 4절에 보면요, 육신을 따르지 아니하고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율법이 요구하는 삶, 그 거룩한 완전한 삶을 내가 과거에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안 돼. 맨날 깨지고 넘어져. 근데 이제 성령 따라 살다 보니까 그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방법이 그거예요. 죄와 싸우려고 몸부림치지 마시고 방향을 전환하셔서 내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내 삶을 자꾸 하나님 나라 일에, 교회 일에 함께 하다 보면 율법의 요구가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 성령 따라 사는 삶은 생명과 평안이 있는 거예요. 15절에 보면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죠. 4, 5살짜리가 아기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버지 부르는, 아빠는 너무너무 좋아서 아기를 위해서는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관계. 하나님과 나가 그런 관계라면 이게 얼마나 여기에 완전한 생명과 완전한 평안과 완전한 행복이 있는 거예요. 성령 따라 살 때 내 마음이 생명과 평안으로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핵심은 성령이에요. 하나님의 우리에게 구원 계획은 완벽하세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시고요. 율법에서 벗어나게 하시고요. 실제 의로운 삶을 살게끔 권면도 하시고요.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힘을 주세요. 문선 선교사라는 분이 파푸아 뉴기니의 코라부족 복음 전하러 가서요, 10년 동안 그 부족 언어를 공부해서 성경 말씀을 번역해서 읽게 했어요. 원주민 한 사람이 성경을 처음으로 읽고는 이렇게 간증했어요. 나는 지금까지 산에서 멧돼지처럼 산 사람입니다.
우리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니 두 다리가 머리 위로 올라와 세상이 거꾸로 뒤집어진 것처럼 기쁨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이 감사를 나에게 개처럼 꼬리가 있다면 흔들어 감사와 기쁨을 몸으로 나타내고 싶습니다. 저도 이런 경험한 적이 많아요. 하나님의 말씀, 요즘 로마서 쓰는데 어떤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그렇게 안 와닿을 때가 많아요. 근데 성령이 역사하시면요, 눈물이 나게도 만들고 기쁨이 가득하게도 만들고 용기도 주시고 비전도 주시고 온 세상이 향해 나를 일어서게 만들어요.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이 역사할 때 눈물도 나고 기쁨도 생겨요. 성령이 역사할 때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아멘.
완악한 심령들이 녹아집니다. 답은 성령입니다. 성령을 구하십시다. 생명의 성령의 법의 지배를 받으시고 인도함을 받으시고 죄와 사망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 거기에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8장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깨닫고 감탄해서 합창하는 합창을 한번 말씀하고 마치려고 하는데 31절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33절 누가 우리를 고발하리요? 34절 누가 정죄하리요? 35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하면서 다섯 가지로 환희에 찬 감탄과 합창을 하고 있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일에 대해서 우리 피조물이 도대체 무슨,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구원하시려고 하신다는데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냐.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데 누가 감히 정죄하겠냐. 예수님 자신의 목숨까지 내놓으신 그 사랑 앞에 그 사랑을 어떻게 끊을 수 있겠냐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36절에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고난을 당한다 해도 주님 사랑으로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때론 정말 지치고 고단할 때가 있어요.
아멘.
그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신 일을 생각하시기를 바래요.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시기를 바래요. 그러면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적용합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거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성령의 인도를 구하십시다. 성령님 도와주세요.